요걸 없는데 한번 절로 옮겨봐요. 한번 내가 도와줄 테니까.
위를 하고 빼는 게 훨씬 쉽거든요. 그거 그냥 접을게요. 제가 여기 놔두시면 그냥 접을게요. 해가 이렇게 현지인께서 자리를 옮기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얼마 안 되는 시간이긴 하지만 자리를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런, 흘려버렸네.
낚시대 다.
이게 지렁이가 있어서. 아이고. 아, 이런 경우가 처음이라 또 죄송하네. 나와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많이 잡으세요. 예. 네, 이사님.
아우, 덥지 않으세요?
아, 파라솔 밑에 있으면 시원해요.
아,
아, 다 보셨어요?
다 봤습니다.
죽죠? 그 필리핀 형사. <laughs> 죽을 줄 알았어, 내가. 찌가 저렇게 들어갔다 올라갔다 하는 건 입질인데. 아, 뭐야. 올린다, 올린다. 아, 입질인 것 같았어요. 낚시를 좋아하고 낚시를 사랑하게 될 여러분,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낚시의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낚시의 시간입니다. 네, 운전 중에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가볼 곳은 이천의 장호읍입니다. 청미천이 있는 곳인데요. 청미천을 한번 들렸다가 네, 조금 여의치 않으면 충주로 옮겨가서 거기에서 낚시를 해볼 생각입니다. 오늘 당일치기 낚시라서 밤낚시까지 해보고 그렇게 일정을 짰고요. 노래가 절로 나오는 그런 멋진 풍경을 보고 계십니다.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자리들이 이렇게 파여 있는 거 보면 낚시를 많이 하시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쪽만 봐도 바로 자리가 하나 있고요. 이쪽에서 낚시한다는 생각으로 편의점에 가서 도시락 하나 사들고 이쪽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낚시를 하시던 분 한번 내려가서 말씀 좀 나눠보겠습니다. 아, 길이 잘 돼 있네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손맛 좀 보셨습니까?
월척 두 마리.
아, 벌써요? 어제 밤에 하셨어요?
밤에 안 나오고 낮에 나오네요.
아, 아침에 오신 거 아니셔요?
어제 밤에 왔어요.
아, 그렇구나. 새벽장에 보셨어요?
새벽장이 안 나오고요.
오전에요?
예,
아, 요 포인트들이 좀 잘 나오나요?
안 나와요.
<laughs> 고기 지금 혹시 한 번만 볼 수 있을까요?
예, 예.
빠가사리도 잡으셨네요?
예.
아이고. 와, 제가 잘 못 들어서. 와, 월척 두 마리가
예.
튼실하네요. 어우, 축하드립니다. <laughs> 제가 여기는 처음이어가지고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아까 낚시하는 모습 보이시길래 한번 와봤습니다.
아,
미끼는 뭐 쓰셨어요?
옥수수하고 저 글루텐
예. 아, 네. 수심은 한 1m 정도 나올까요?
1m 좀 넘는 것 같은데.
아, 그러네요.
예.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아까 그 월척 두 마리는 좀 충격입니다. 짐방은 한 30m 정도 됩니다. 일단은 짐을 들고 이제 이거. 와, 그래도 이 정도면 거의 차대고 낚시죠 뭐. 월척 두 마리를 하셨다고 합니다. 옥수수로. 좌대 세팅은 마그마의 자동 다리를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꺼내서 펴고 펴고 땅에 꽂으면 끝납니다. 자, 잠깐 보여드릴게요. 어느 정도 이걸 풀어주면 다리가 펴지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해서 원하는 자리에 꽂아버리면 끝이 나요. 제가 좀 미숙해서 그렇지 이건 이 숙달되신 분들은 제가 볼 때는 뭐 한 30초 정도면 끝납니다. 이렇게 벌써 자립다리는 이렇게 설치를 마쳤습니다. 여기다 이제 받침틀 올려서 낚시하면 끝나요. 이렇게 간단한 자동다리 한번 설치하는 모습 못 보여드렸지만 빨리 설치했고요.
네, 수질이 나쁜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수질이 나쁘다고 생각이 됐거든요, 저는. 얼마나 나오는지 체크를 해볼게요. 165면은 엄청 나쁘진 않네요. 뭐 300이 넘는 곳도 있었거든요. 167 정도가 나옵니다. 뭐 참고로 가장 나쁜 데는 300이 넘었고요. 일반 대중 커피숍 여기가 한 60에서 80이 나옵니다. 그래서 뭐 이 물을 마실 수 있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엄청 더럽다 이렇게 표현하기에는 좀 부담스럽다. 나라에서 사는 물고기들이 살아갈 수 있는 상태의 수질은 확보가 된다. 뭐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전문가들이 보면 좀 우스울 수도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수질을 측정하는 걸로만 봤을 때 생수 또는 그 커피숍에서 마시는 물이 80 정도니까 아주 더럽다라고 표현하기에는 좀 그렇지 않나 이런 생각 때문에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야, 입질 왔네. 지렁이 반응을 보인 건가? 를 펴고 도시락을 먹어야 되는데 애석하게도 젓가락을 안 갖고 온 것 같아서 지금 손으로 먹어야 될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대부터 편성을 빨리 하고 낚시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젓가락을 안 사와서 젓가락이 도시락에 들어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빨대로 먹을 수가 있나? 이렇게 해서 빨대로 도시락을 먹어보겠습니다 라고 하려고 했는데 전화가 왔네요. 네, 이사님.
아우, 덥지 않으세요?
파라솔 밑에 있으면 시원해요.
아,
다 보셨어요?
다 봤습니다.
죽죠? 그 필리핀 형사. <laughs> 죽을 줄 알았어, 내가.
부유물들이 지금 상당히 몰려올 태세를 하고 있습니다. 슬쩍 한번 산책을 갔다 와야 되겠습니다. 꽃가루하고 기름때하고 황사, 먼지까지 같이 이렇게 섞여서 많이 지저분한 느낌이 있네요. 그러면 저는 잠깐 걷다 오겠습니다. 이쪽에서도 낚시가 가능합니다. 에 있는 가로수들에는 저렇게 쓰레기 봉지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혹시 낚시 오시면 쓰레기 투척하지 마시고 가볍게 파란 봉투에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곳곳에 파란 봉투가 여러 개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굳이 이렇게 풀숲 같은데 보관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떡밥은 라이어의 옥수수 글루텐하고요, 히텍 플러스의 알래스카, 그 다음에 핑크보리 이렇게 3조합으로 했습니다. 알래스카하고 보리는 50씩 넣었고요. 그리고 라이어 글루텐은 한 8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섞어서 물 넣어서 붕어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마 떡밥에는 더 옥수수의 아주 얕은 입질들을 보여줘서 떡밥이나 지렁이나 아마 들어가면 또 색다른 찌 반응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날씨는 너무 좋고요. 햇살이 뜨겁지도 않고 약간 흐린 상태라서 약간 졸리기도 합니다. 밥 먹고 이제 약간 사이다 한 잔 마셨더니 입질이 있으면 붕어를 잡으면 되고 없으면 잠깐 이렇게 좀 뒤로 누워서 쉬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떡밥을 달아서 넣어 보겠습니다. 어떤 반응을 보일지 기대가 되네요. 자, 하나씩 하나씩 다 넣어 보겠습니다. 네, 떡밥을 넣고 낚시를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나와요?
마그마가 와서 그래가지고 걸리잖아요. 그래서 안 움직이는 거예요.
셀프라야 돼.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많이 잡으세요. 예. 네, 38칸에서 입질을 하는 것 같아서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 예보는 뭐 2에서 3 정도 바람이 분다고 했는데 계속 바람이 없다가 지금 바람이 좀 시작되고 있습니다. 조금, 아이고, 찍어 올라왔네. 38칸은 <laughs> 저도 모르게 올라와 있었네요. 역시 너무 입질을 놓친단 말이야. 38칸이 입질을 하려고 해서 쳐다보다가 딴 걸 보고 38칸을 봤더니 찌가 올라와 있습니다. 근데 뭐 이제 한 칸 올렸거든요. 쭉 올린 건 아니겠죠. 와, 저번에 샀던 지렁인데요. 온라인으로 샀다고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게 지금 응달에서 제가 한 열흘 정도 그냥 놔뒀거든요. 방치를 했는데 이놈들 아직도 싱싱하게 살아있어요. 일단은 3대 정도만 지렁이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지금 입질이 없는 상태라서 이 녀석들을 투입해 가지고 붕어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낚시의 시간입니다. 충북 음성 쪽에 있는 청미천에 나왔습니다. 지금 4시가 좀 넘었는데 이제 조금씩 붕어 입질이 들어올 거라 기대를 하고 있고요. 지금은 부유물들이 갑자기 이제 제가 낚시하는 곳에 좀 몰려와서 요걸 어떻게 대응하면서 낚시를 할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열심히 낚시해서 붕어 얼굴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부유물 때문에 시간을 이리저리 쓰려고 돌아다녔는데 부유물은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환경 그대로 낚시를 하면서 적응해 봐야 될 것 같고요. 햇빛이 지금 정면으로 오고 있어서 조금 힘든 상황인데, 네, 소강 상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바람이 약간 역방향으로 불면서 그 부유물들, 그 다음에 조금 기름때 같은 게 몰려오고 있네요. 할 말이 없네. 지금 이쪽 라인으로 보면 배스 낚시 한 분하고 붕어 낚시 한 두어 분 정도 하고 계십니다. 떡밥도 새로 한번 개보고, 아까 만든 거는 이제 밑밥으로 좀 사용해서 유혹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뭐 좀 나와요?
아니요, 입질이 없네요. <laughs> 약간 우울해하고 있습니다. 낚시 하러 오신 거예요?
아니요.
아, 네.
지나다가 중앙.
사이다 하나 하시겠어요? 제가 음료수가 하나 있는데. 아짜짜. 알겠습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이고. 여기는 그리고 되게 좋더라고요. 쓰레기를 이렇게 파란 봉지로 해가지고 버릴 수 있게 해놓으니까, 예, 너무 좋더라고요.
예.
다들 버리고 가는데, 여기 있는 건 제가 몇 개 줍긴 했는데 그게 있으면 확실히,
예. 그러니까 휴지통이 있어야 돼. 담배 피는 사람 재떨이 있듯이 없으면 안 돼.
예, 맞습니다. 아, 저 왼쪽에 어르신이 월척 두 마리 잡았다고 해서 야, 나도 잡겠구나 <laughs> 했더니 완전 무입질이네.
요걸 얻는데 한번 절로 옮겨봐요. 한번 도와줄 테니까.
위에를 하고 빼는 게 훨씬 쉽거든요. 그거 그냥 접을게요. 제가 여기 놔두시면 그냥 접을게요.
예?
해가, 아, 이렇게 현지인께서 자리를 옮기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얼마 안 되는 시간이긴 하지만 자리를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본의 아니게 폐를 끼쳐서 좀 죄송한 마음이긴 한데 딱 보고 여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걸 보니까, 예, 부유물을 좀 극복하려고 했는데 극복을 하면 안 되는 거였습니다. 아이고, 이런, 흘려버렸네.
낚시대 다.
이게 지렁이가 있어서 이건 제가 들고 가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아, 이런 경우가 처음이라 또 죄송하네. 낚시를 열심히 안 하려고 계속 앉아 있었던 건데 가서 열심히 해야 되겠네. 요걸 들어주십시오.
예.
가벼운 거.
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제가,
요 정도. 됐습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아, 말이 안 되는 짐을 옮겨주시는 조사님도 대단하시고 엄청 머나먼 길이었는데 선생님께서 짐을 거의 다 옮겨주셨어요. 와, 이런 감사할 데가 어디 있을까요? 여기서 대략 한 70m 되는 것 같습니다. 와, 이걸 옮겨주시고 자극을 주셔서 몸둘 바를 모르겠네. 아니, 이 길을 그 무거운 가방을 다 들어주셨어요. 아, 이거 지금 삼각대랑 카메라 들고 가는데도 이렇게 힘든데 왜 이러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여기로 길을 옮겨주셨어요. 빡세다. 이거 카메라 세팅부터 다시 해야 되는데 일단 끄고. 어이구, 어? <laughs> 어이구, 블루길이 한 마리 잡혔네요. 와, 여기가 거의 1.5배, 2배 정도 깊네요. 한번 잡으면 손맛 좀 있겠습니다. 거의 2m가 넘네? 선생님, 제가 불편해서 여기 앉으십시오.
아, 예.
예, 예. <laughs> 훨씬 더 되셨.
10살 1호.
아, 그러시구나. 와, 되게 젊어 보이십니다. 이렇게 부유물이 있으면 옮기는 게 맞긴 하죠. 근데 전체가 부유물이 있을까봐 제가 그냥 놔뒀던 건데 지금이 마지막 기회일 것 같은데.
손 맛보고 가세요.
아유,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들어가십시오. 아, 가셨습니다. 아, 너무 많은 걸 도와주셔가지고 정말 이런 경험을 하는 것도 낚시를 하면서 되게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찌가 저렇게 들어갔다 올라갔다 하는 건 입질인데, 그죠? 입질이라고 봐야죠. 어? 아, 요거는 아니고. 아, 뭐야. 어? 올린다, 올린다. 아, 입질인 것 같았어요. 찌를 올렸습니다. 하, 유일한 입질일 수도 있는데 이걸.
네, 낚시 시간 마무리했습니다. 짐이 정리가 됐고요. 낚시한 자리도 깨끗이 치웠습니다. 지금 부유물들이 흘러가는 모습들을 보시는데 봄철에는 확실히 부유물들이 엄청납니다. 바람이 갑자기 4, 돌풍이 7, 8 뭐 이래가지고 지금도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고요. 일찍 철수했지만 또 나쁘지 않았습니다. 오늘 낚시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낚시의 시간이었습니다.